김소엽. 우리네 인생길이 팍팍한 사막 같아도 그 광야길 위에도 찬란한 별은 뜨나니 그대여 인생이 고달프다고 말하지 말라. 잎새가 가시가 되기까지 온몸을 오그려 수분을 보존하여 생존하고 있는 저 사막의 가시나무처럼 삶이 아무리 구겨지고 인생이 기구해도 삶은 위대하고 인생은 경이로운 것이오니 그대여 삶이 비참하다고도 말하지 말라. 내가 외롭고 아프고 슬플 때 그대의 따뜻한 눈빛 한 올이 별이 되고 그대의 다정한 미소 한 자락이 꽃이 되고 그대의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.